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7장 1절에서 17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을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원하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저희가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가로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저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가로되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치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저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제 아래에도 군병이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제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저를 기이 여겨 돌이키사 좇는 무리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강건하여 졌더라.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허다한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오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그 어미의 독자요 어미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오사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미에게 주신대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가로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셨다 하더라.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아멘. 어느 작은 시골 농촌 마을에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아 가뭄이 계속되었고 그것에 대한 문제가 심각해지자 주변에 있는 교회들도 함께 기도하자라는 이야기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한 교회에서 기도 모임을 하기 위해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모였습니다. 그때 맨 앞줄에 한 어린 소녀가 앉아 있었습니다. 그 아이는 흥분된 얼굴을 가지고 있었고요. 또 천사처럼 빛이 나는 얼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어린 소녀의 옆에는 빨간색 우산이 하나 놓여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저 기도하러 교회에 모였습니다. 그런데 이 소녀는 하나님의 응답을 보기 위해 왔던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기도하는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기도할 뿐만 아니라 반드시 기도한 대로 이루어질 것에 대한 그러한 확답을 가지고 응답을 기대하면서 기도하는 자들입니까? 여러분은 오늘 어떤 마음으로 나오셨습니까? 우리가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근데 이 말은 내가 말하는 대로 내가 행동했을 때에 그게 진짜 영향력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정말로 내가 말한 대로 살아내는 그 사람이 정말 더 큰 영향력을 나타내는 것일 겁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누가복음 6장에, 오늘 앞장에 6장에서, 누가복음 6장에서 원수를 사랑해라 말씀하셨고, 남의 눈에 티를 보려 하지 말고 자신의 눈에 있는 들보를 먼저 보고 그렇게 이웃 형제들을 함부로 비판하거나 판단하는 것을 멈추라 말씀하셨죠. 그렇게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본인이 직접 말씀하시고 가르쳤던 그 내용을 행동으로 직접 보여주고 계신 것을 오늘 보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백부장의 종을 치유하신 일이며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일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백부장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에 잠시 귀를 기울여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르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가시게 되는데 마침 그곳에서 백부장에 보낸 장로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는 그 장로들을 통해서 부탁 하나를 듣는데요. 백부장에게 있는 하인, 그가 너무 아픈 가운데 있기 때문에 좀 그 병을 낫게 해달라, 이런 부탁을 받게 되고 예수님께서는 그 부탁과 함께 발걸음을 옮기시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옮기시는 가운데 이 소식을 또한 백부장이 알게 되죠. 자신의 집으로 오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러자 어떻게 합니까?
다시금 백부장은 자신의 벗들을 예수님에게 또 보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내가 예수님께서 우리 집에 오는 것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말씀만 하셔도 좋으니, 아니 주님이 말씀하시면 내 하인이 나을 것을 내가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집에 굳이 오시지 않아도 괜찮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하십니다. 이런 믿음을 내가 본 적이 없다. 이스라엘 중에서도 오랫동안 나를 하나님이라 부르며 나의 백성이다 따랐던 이스라엘 민족 중에서도 이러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 이렇게 칭찬하시죠. 그리고 물론 예수님께서는 그 백부장 하인의 병도 치유해 주신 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린 여기서 조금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에게 주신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고자 합니다. 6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가로되 주여 수고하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백부장은 예수님께서 자기 집에 들어오는 것을 어떻게 보면 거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감당치 못하겠다라고 하는 말, 헬라어로 보면 이카노스인데요. 자격이 있다, 또 적당하다, 합당하다, 어울릴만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백부장이 감당치 못하겠다라고 말한 것을 보면은 백부장은 자신과 예수님을 생각해 볼 때에 이거는 비교할 수 없는 분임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예수님 앞에 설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알았던 것이죠. 자신이 얼마나 그분 앞에서 초라하고 비천한 존재인지를 알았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극하게 예수님을 높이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당시에 겉모습으로 드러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백부장이 예수님보다 훨씬 높은 지위에 있었습니다. 백부장은 장관 중에서도 장관이었지만 예수님은 노예였고 속국에 있는 사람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부장은 그 예수님을 철저하게 높이고 있는 것입니다. 최상으로 예수님을 높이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모습을 잠깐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을 얼마나 높이고 있습니까? 또 예수님 앞에 서 있는 우리 스스로는 얼마나 예수님 앞에 낮추어 있는 자세로 하나님 앞에 있는 것입니까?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릴 때에 어떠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일까요?
계속해서 백부장의 표현을 보면 어떻게 이 백부장이 이런 깨달음이 있을 수 있었을까? 어떻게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7절과 8절 말씀 우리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치 못할 줄을 알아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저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제 아래에도 군병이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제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지금 백부장이 하는 고백은 참 놀라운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예수님에 대해서 우주의 통치자, 천지 만물의 주권자라고 하는 고백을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신도 자신의 상관의 아래에서는 상관이 하는 말을 따라서 그냥 바로 말하면 순종하는 그런 군사라는 것이고, 자신의 밑에 있는 하인들도 병사들도 자신이 말만 하면 그 병사가 어디에 있든지 그것을 행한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어디에 계시든 말씀하면 이루어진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져서 고침을 받았던 혈루증 여인을 우리는 기억할 것입니다. 또한 바울의 손수건이나 바울의 앞치마를 통해서 병고침을 받은 사람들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님을 향한 이 백부장의 고백을 보면 그의 믿음은 그들보다 훨씬 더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지만 그곳에서라도 단지 말씀만 하시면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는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백부장은 예수님이 온 우주의 통치자임을, 주권자임을 알았던 것일까요? 예수님께서는 모든 삶을 이끄시는 분이라는 이런 바른 지식을 그는 가졌던 것일까요? 그래서 이렇게 믿음의 확신에 찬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예수님께서는 백부장의 말을 전해 듣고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9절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저를 기이히 여겨 돌이키사 좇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예수님께서 백부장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이 있는데 참 큰 믿음이 있는 사람이다 말씀합니다. 심지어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보지 못했다 말씀하시죠. 즉 하나님을 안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자처하며 율법의 가르침을 받았던 이 유대인들의 그 믿음보다 훨씬 이 이방인 백부장의 믿음이 더 순결하다, 더 고결하다 이렇게 평가한 것입니다.
그럼 이 백부장은 어떻게 예수님에 대한 이런 정확한 인식을 가지고 있었을까? 어떻게 이러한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게 된 것일까요? 도대체 백부장은 어떤 사람이었던 것일까요? 우리가 본문에서 잠깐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백부장은 먼저 2절 말씀에 보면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이것을 보면은 이 백부장은 참으로 자신의 하인까지도 사랑할 줄 아는 참 따뜻한 마음을 가진 자였습니다. 그 당시 하인은 아주 쉽게 여길 수 있는 존재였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 하인이 병든 것에 대해서 참 자신의 자녀가 병들어 아픈 것처럼 따뜻한 마음을 가진 자가 이 백부장의 모습이었습니다. 더불어 3절과 4절을 보면 이렇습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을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원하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저희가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가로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 합당하니이다. 어떻게 보면 자신의 속국인 이스라엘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지 아니한 것을 봅니다. 그들을 인격적으로 대하며 관계를 가졌던 그런 인품이 있는 사람이죠. 다시 말해 또한 옆에 있는 사람, 이웃에 있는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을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더 나아가 5절 말씀을 보면 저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아니, 심지어 백부장은 이스라엘 민족들을 어떻게 했다고 말합니까? 사랑했다 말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들의 종교 생활을 도와주기 위해 회당까지 지어주었던 사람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잠깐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아마 이 백부장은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좋은 호감을 가지지 않았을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까이 했겠죠. 사랑의 마음을 가졌다는 표현을 하는 걸 보면 아마도 그들의 삶, 다시 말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그들의 종교에 또한 관심도 가졌을 것입니다. 회당도 지어주었죠. 그러면서 그는 자신의 마음이 가고 있고 자신의 관심이 이끌고 있는 이 이스라엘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 아마 성경도 가까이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서 그는 당시 성경인 구약 성경을 통해 이스라엘 민족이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 소식도 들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잠깐 생각해 본다면 지금 백부장이 예수님을 향한 이런 놀라운 믿음의 고백을 드린다는 것은 조금은 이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함으로 인하여, 말씀을 전함으로 인하여 우리가 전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백부장의 믿음은 그리스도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에게 심겨지게 된 것이지요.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들려주십니다. 백부장의 믿음을 보아라. 백부장의 믿음을 보면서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도 들여다보아라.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우리 안에 있는 이 믿음이 건강해지고 성장하고 성숙되어져 가는 이 길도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기로 결단할 때에 우리에게 신앙의 성장과 성숙이 나타나는 것이죠. 디모데후서 3장 15절 이하 17절 말씀입니다. 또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진리와 생명의 말씀을 오늘 이 새벽에도 저희들에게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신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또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하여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선한 일을 행하는데도 부족함이 없는 주님의 자녀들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사오니 오늘도 그런 귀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 주옵소서. 우리의 참된 구원자이시고 우리의 참된 인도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